그러니까 언어도 많이 알지만은 그 사람들이 그 말도 감동. 그래서 이제 부처님 같은 경우 대단한 경우 말이죠. 부처님 계신 인도라는 나라가 당시에 조그마한 소국이 굉장히 많은 통일된 나라가 아니었어요. 부처님 돌아가시고 약 이백 년 후에 마우리아 왕조, 이게 비씨 삼 세기경에 아쇼카 왕 때 드디어 인도가 통일됩니다. 최초 통일됩니다. 그 비슷한 시기에 중국에서도 말이죠. 진시황제가 육국을 통일하잖아요. 이백 년경에. 그러니까 예전에는 말이죠. 우리가 알고 중국에 알도록 요나라, 손나라 다 나라가 다 나눠져 있습니다. 조금 조금 합니다. 큰 나라는 아닙니다. 근데 인도 같은 경우 이렇게 크게는 이십 몇 개 나라, 그죠? 부처님 계셨던 그 태어났던 카필라는 나라 측에도 못 끼어. 하나 읍 정도밖에 안 돼. 우리가 볼 때는 굉장히 큰 나라인데, 큰 나라인데, 당시에 보면은 그 이십오 개의 대국이 못 속한다고. 응? 또는 오 국에 다섯 개도 못 속, 속하지 않아. 어? 그런 나라 출신이거든. 근데 이제, 에, 그렇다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말이 많이 다르잖아요. 응? 미묘하게 지역마다 틀린 거야. 근데 부처님 당시에도 기본이 몇십 개의 나라란 말이야. 근데 부처님께서는 말이죠. 어, 왕사성 계시다가 또 사위국 계시다가 막 전국을 돌아다녔잖아요. 이게 언어가 천재야, 천재. 응? 그러니까 수많은 나라 사람들이 알아듣고 감동에 출가하고 또 기부하고 했으니까 당시에, 그죠? 어. 그게 바로 이런 나온 것이 바로 이런 요설무애. 다시 한번 법무애변. 변자는 말이죠. 변호사 그런 말이에요. 말 잘한다 그런 말입니다. 음, 법무애변, 의무애변, 사무애변. 사는 사전 그런 말이죠. 말, 그죠? 한자 보면 보입니까? 예. 요설무애변, 예, 그죠? 이렇게 진리까지도 확실하게 알면서 말을 잘할 수 있는 그런 능력, 그죠? 이 자리의 보살은 열 가지 삼매인 보살 이유구, 입법계 차별, 장엄도량, 일체 종, 화강, 해장, 해인삼매, 허공계 광대, 관, 일체법, 자성삼매, 그죠? 지일체 중생 심행삼매, 일체 불, 개현전삼매 등 수많은 삼매에 들어가가지고 삼매에서 일어나가지고 신체의 각 분야에서 광명을 발합니다. 이 정수리에서, 이마에서, 미간에서, 그죠? 또 어, 입술 사이에서, 이빨 사이에서, 가슴에서, 어? 배꼽에서, 무릎에서, 발바닥, 전신에 광명이 나오거든. 그래서 광명으로 감싸주면서 법을 설한다 했습니다. 요 단계가 쉽게 말하면 선혜지. 법은지 뭐라고요? 법은지 뭐라고요?
이 단계 이제 백천 아승지 삼매가 말이지, 백천 아승지 삼매가 갖춰져 버린 거예요. 우리가 천수경에 백천 삼매 돈운수 나와 안 나와? 나와요? 천수경에 나옵니까? 이게 화엄경 이야기야. 그 말이. 백, 삼매가 백천 가지란 말은 수많은 말로 표현할 수도 없는, 응? 생각할 수도 없는 종류의 많은 삼매를 다 익혀버린다. 어? 법운지는 또 한 가지는 이름만 알겠지만은 법자는 진리고 운자는 구름이잖아요. 하늘에 구름이, 먹구름이 딱 오면은 비가 내릴 때 한 군데만 내립니까? 아니면 그 지역 전체를 내려줍니까? 예. 그러니까 중생구제를 위해서 마치 비가 내리듯이 진리가 그 전체의 대상으로 내린다, 그런 말이 법운지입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 단계에서는 이제 대법우를 내리는 지이고 또 지혜의 바라밀이 가장 수승하다. 지혜의 구름이 널리 감로의 비를 내리는 경지이므로 법운지라고 한다. 그 설법이 진리의 비를 내리게 하는 구름과 같기 때문에 법운지라 했다. 그죠? 법운지에 머물면은 일체에 대해서 잘하는 지혜를 갖추게 되고 수많은 해탈문으로 들어가 여래의 지혜를 통달함으로써 대법우를 내리게 된다. 그죠? 한 부처님이 내리는 큰 법의 광명의 비를 잘 맞으며 두 부처님 또는 세 부처님 또는 수많은 부처님이 일으켜, 일으키는 큰 법의 구름도 잘 견디면서 맞는다. 다시 말하면 진리에 흠뻑 적신다 그런 말이잖아. 그죠? 법운지. 예, 그래서 이제, 이제 이런 말이 나온 것이 이제 중국 가면은, 예, 관음도량 가면은 법운, 예, 법우사란 절도 있거든. 법우사. 응? 우자가 동사예요. 비가 내릴 우. 응? 명사는 그냥 비우자인데 명사로 보지 않고 동사로 보면 비가 내릴 우, 법비가 내린다. 그래서 온 비가 내려서 산천초목을 적셔주듯이 중생을 다 구제한다, 이런 말이 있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네. 이 법운지에 올라가면 말이죠. 보살이 법운지에 머물면 삼백, 이백사십오 페이지 네 번째 줄이죠. 다섯 번째 줄. 네. 지혜로서 최상의 자재한 힘을 얻어서 좁은 국토를 넓히기도 하고, 이야, 땅 한 평 사는데 백 평 돼버리고 천 평 돼버리고, 나중에 이게 이제 십정, 십통, 십인품에 보면 이게 나옵니다. 삼매의 힘이거든, 이게. 그죠? 그때 다시 하러 가고, 그 다음에, 에, 넓은 국토를 좁게 하기도 하고, 그죠? 유마경에 보면 말이죠. 유마경에 보면, 향적품에 보시면은 유마거사가 말이지, 손을 딱 뻗어가지고 저 천상의 향적 세계를 그대로 따가지고 자기 방으로 갖고 와.
천상 사람들이 놀래가지고 흔들린다고 놀린다고 그러고 유마거사가 걱정하지 마라. 응? 너희들이 지금 저 중생세계에 있는 유마거사가 있는 곳에 사람들에게 너희들을 소개, 소개하려고 내가 잠시 따가지고 오는 거다 이 말했거든. 그래서 향격세계에서 온 사람들 데리고 와서 유마거사가 그죠? 자기 방에다 데려놓고 법문설하고 나서 향공양 올리잖아요. 다시 똑같이 올려 보내주잖아요. 유마거사 방은 방장 그래서 사방 삼 미터밖에 안 돼. 한 평밖에 안 돼. 그 세계에다가 천상세계를 딱 갖다가 넣어놓고 다시 올려놓았단 말이지. 그죠? 그러니까 보면은, 보면은 이 불교의 어떤 부처님의 지혜 이런 게 말이죠. 현대 과학을 뛰어넘어 있는 거예요. 오히려. 뿐만 아니고 말이지, 더러운 국토를 깨끗하게 하기도 하고 깨끗한 국토를 더럽게 하기도 하고. 이, 이걸 보십니까? 여러분들 축제하고 나면 얼마나 지저분해? 누가 치워야 돼? 그죠? 어? 그 우리가 그 유명한 사람 오면은 퍼레이드 할 때 막 꽃 뿌리잖아요. 꽃길 만들어주잖아. 누가 치워야 돼? 근데 경전, 경전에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어. 하늘에 꽃비가 내리다가 수많은 꽃비 내리잖아요. 지나가면 싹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아, 멋있다. 그지? 요즘은 <laughs> 자동화 시스템. 경에 다 나온 이야기들이야. 그런 것들이. 쉽게 말하면. 그래서 경전의 내용이 얼마나 그 소설처럼 또는 종합백과사전처럼 또는 과학사전처럼 다양한 걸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런 데에서 우리가 모티브를 얻어가지고 현대 과학이 발전하는 거예요. 쉽게 보면은. 그죠? 뿐만 아니고 이처럼 법운지 보살이 신구의 업을 헤아릴 수도 없고 측량할 수도 없다. 말하는 거, 그죠? 행동하는 거, 어? 생각하는 건 헤아릴 수가 없다. 삼매도 자제하고 해탈도 자제하고 지혜의 경계도 자제하여 그 모든 것이 부처님과 다르지 않으며 광명 또한 그러하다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지 내용을 전체로 정리를 합니다. 그죠? 내용 정리해서 이백사십오 쪽 아래 나와 있죠. 초지에서 십지까지 말하기를, 초지를 뭐라 했어요? 넓고 큰 소원을 말하고, 이지, 이지가 뭐죠? 네. 계율을 지키며, 삼지는, 사지는 오롯이 도행을 닦는다. 오지는 방편의 지혜를 연마하고, 연마하고, 육지는 깊고 깊은 인연을 알며, 칠지는 넓고 큰 마음을 닦고, 팔지는 세간을 장엄하고 신통력을 바라며, 구지는 지혜의 빛으로 일체를 비추고, 십지는 모든 법에 큰 비를 받는다. 그죠? 예, 또 넘겨보시면은 이백사십육 페이지 또 나와 있죠. 그죠? 십지 각 단계 보살 수행 단계를 정리해 보면은 초지 환희지는 뭐라 했어요? 원을 세우는 자리로 대승보살은 원이 없으면 보살 수 없기 때문에 원을 세우는 것은 기본적인 보살 모습이다. 이 단계에서는 뭐라 했습니까? 보시바라밀 기억납니까? 사섭법에서 뭐라, 뭐라 했죠?
보시섭, 이행섭, 애어섭, 이행섭, 봉사섭 가운데서 보시섭 그랬죠? 어? 우리가 많이 베풀어야 돼? 아니면 갖고 있어야 돼요? 베풀어야 되겠다, 그죠? 초지, 그죠? 두 번째로 이구지에서는 십선업도 십악참회 배웠지, 그죠? 반대가 뭐라 했어요? 십선도 그랬죠? 이 단계 사섭 가운데는 뭐라 했습니까? 애어섭, 지게바라밀 특히, 그죠? 어, 맞습니까? 십선도는 근본교설에서는 십선업으로 재가불자 윤리도덕에 해당하는 항목으로 얘기했던 것이 대승불교에서는 에, 뭡니까? 십선계로 대승적 의미가 부여되었고, 다시 화엄경에서는 제이지 보살, 즉 이구지 보살이 닦는 수행 덕목으로 설해졌다. 이해되십니까?